서울경제 라이브점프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자산배분 투자에 대한 내용이에요.
음,
자산배분 투자라는 게 이제 많이 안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이제 일반인들한테 좀 알려줘야겠다라는 의미에서 썼고요.
음, 음,
자산배분 포트폴리오 투자라는 건 이제 자산을 분산해서 나눠 놓으면 위험을 줄일 수 있다. 가장 큰 중요한 목적이고, 위험을 줄이는 대신에 수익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수익은 적절히 보존하면서 위험을 낮출 수 있는 투자법이라서 제가 스스로 그렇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 이티에프로 자산 배분, 예, 자산 배분이 훨씬 중요한 키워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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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티에프로.
예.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연금을 잘 관리해라, 연금에 투자해라, 연금을 넣어라 라고 하잖아요.
음, 아,
근데 그러면 연금을 넣었어. 연말정산을 받는 것까지 좋은데 그 돈을 어떻게 해야 돼? 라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구체적인 솔루션을 제시하는 곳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음, 음,
근데 저는 제가 제 연금을 이제 운영을 하려고 그걸 공부를 했고, 저 나름의 방식으로 포트폴리오를 만들었고, 실제로 제가 하고 있고, 그 내용을 이제 책으로 정리를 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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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금 계좌 큰 세 가지 장점이 뭐냐면, 어, 연말정산에 따른 세액공제, 그 다음에 저율과세, 그 다음에 과세 이연이 돼요.
그죠. 음, 과세 이연.
예, 연금 수령할 때까지 세금을 안 내고 그 세금까지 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음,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 지금 시작해도 되나요?
네. 어,
예, 시점에 대한 얘기를 많이 물어보세요.
그렇겠네요.
타이밍, 작년으로만 가도 코스피 지수가 천사백까지 떨어졌는데 지금 자산배분 투자, 연금 투자 시작해도 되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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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더 떨어질 것 같거든요. 예. 그리고 그 당시에 기사의 절반은 천까지 간다.
음, 더 간다 했죠.
어, 그, 금융위기 때처럼 이런 얘기가 있었고, 네, 되게 재밌는 건 주식이 올라갈 때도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음, 떨어진다 했으니까, 그쵸, 그쵸. 음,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작년 하반기에 코스피가 천사백 찍었다가 삼천 넘었잖아요.
그쵸.
아, 코스피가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데 지금 시작해도 되나요?
<laughs> 아, 음, 이전할 곳에 거기가 더 뭐 상품이 좋기 때문에 뭐 그런 조건 때문에.
예. 계속 반복되는 질문이에요. 첫 번째는 이제 계좌 관리 수수료나 매매 수수료.
아, 계좌 관리.
예.
어,
그러니까 은행이나 보험사는 이 계좌 관리 수수료가 비싸요.
어,
증권사는 거의 영 퍼센트. 예.
어.
안 받아요.
아, 그럼 증권사로 옮기시는 거구나.
그리고 예. 메이저 증권사 거의 다 안 받아요.
음, 그래서 작가님이 생각하는 투자의 본질은 무엇인지가 좀 궁금한데요.
어, 제가 강의를 할 때 이런 말씀 드리는데, 성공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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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첫 번째가 투자 철학, 그 다음에 전략, 그 다음에 실천인데, 그러니까 투자 철학을 한마디로 얘기를 하자면 투자를 바라보는 일관된 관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음, 일관돼.
예. 그러니까 시장이 오를 때, 빠질 때 마다 관점이 달라지면 이건 철학이 아니죠.
음, 아, 어,
예, 자기 뭐 인생의 철학도 있잖아요.
근데 뭐 그걸 구체적으로 정립하진 어렵지만 사람마다 뭐 그래도 어떤 그런 기준 하에 살고 있는데 자신의 투자 철학에 맞는 전략을 수립을 해야 돼요.
음, 음, 그쵸. 음,
매수, 매도, 기타 등등 이 전략이 있어야 되고 이 전략을 실천할 수 있어야 돼요.
음, 음, 아,
되게 졸-, 좋은 전략을 어디 유튜브에서 봤어요. 근데 실천할 수가 없어요.
음, 어, 그, 무용지물이네요.
왜냐면 나는 계속 매수 매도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이 전략은 필요가 없어요. 네. 그러면 다시 검토를 해야 돼요.
음,
그러면 내 철학에서는 이 전략이 제일 좋다라고 하면 내 철학을 다시 검토를 해봐야 돼요.
음, 아,
네. 실천, 이게 세 가지가 다 삼위일체가 돼야 되거든요.
음,
철학에 걸맞아야 하고 전략을 미리 설정해야 되고 실천을 해야 돼요.
해가지고 할 수 있어야 되고, 어, 정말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혹시 이제 지금 이렇게 투자에 관심 진짜 많으시니까 세 번째 책도 준비 중이신가 궁금한데 어떠세요?
아, 예, 지금 책 쓰, 쓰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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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뭐예요?
아, 이티에프에 대한, 예, 예, 예.
제목이? 아, 투자 관련해 쓰고 계세요? 어, 아, 처음 공부.
이티에프 처음 공부라고 해서.
처음 공부 책이 많이 팔리던데. <laughs>
<laughs>